최고의 알리익스프레스 프로모션 코드에 대한 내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러한 프로모션 코드를 얻고 향후 구매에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동영상 설명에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 클릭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클릭하시면 저와 같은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. 표시된 것처럼 선택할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와 다양한 제품이 많이 있으므로 시간을 갖고 모든 코드를 확인하십시오. 코드를 복사하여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결제 페이지로 이동하여 코드 상자의 코드를 입력하면 좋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격이 다양하므로 모든 코드를 확인하세요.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혜택을 누리시기를 바라며 다음에 뵙겠습니다.